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전국 ybm 입문직급 1위 전 두남자 토익의 권영준 강사입니다. 시험이 내일 모레라 중요한 자료 좀 갖고 왔습니다. 요거 잘 챙겨보시면 내일 모레 시험 대비 정말 최소 10개 이상 맞는 거 장담드립니다. 두 가지 방향이니까 그거 잘 챙겨가시면 점수 꼭 올릴 수 있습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띄울 건데 메나포 매번 나오는 포인트 영상이라고 해서 토익 시험 진짜 매번 나오는 게 있어요. 그거 제가 따로 정리한 영상이 있는데 요거 우리 현강 친구들만 링크를 드리고 있거든요. 근데 우리 유튜브에도 공개할 거니까 거기 더보기란 가셔서 가시게 되면 그 영상과 텍스트 자료 있을 겁니다. 꼭 잘 챙겨보셔서 도움 받으시고요. 두 번째 특급 자료입니다. 자, 4월 27일에 나왔었던 답으로 나왔던 정답과 짝단어를 묶어서 정리했고요. 그게 활용되는 예문까지 정리했습니다. 그것도 더보기란에 링크로 가시게 되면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꼭 활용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토익 시험은요, 크게 두 가지예요. 나오는 게 계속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전 시험, 전전 시험이 중요합니다. 요거 잘 챙겨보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빨리 가서 잘 챙겨보시고 좋은 결과 얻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항상 응원합니다. 화이팅!